우와, 검정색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색이야. 그리고 케이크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야. 멋져. 오. 와. 어, 뭐지? 우리 봐. 우리 색이 변했어. 난 핑크색이야. 참고로 내가 가장 좋아하는 색이기도 해. 이게 끝이 아니야. 앞에 더 재밌는 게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 다양한 장식으로 케이크를 장식할 거야. 아이스크림, 초콜릿칩, 도리토스가 들어간 검색 콘이 있어. 난 다 너무 좋아해. 초콜릿이 공룡 이빨처럼 보여. 음, 멋져. 그치만 아직 끝이 아니야. 이제 도리토스를 먹어볼게. 케이크 벽도 그렇고 장식해서 더 멋지고 잔인하게 보일 거야. 그나저나 너무 맛있겠다. 음, 어, 왜 이렇게 매운 거지? 어우, 목말라. <laughs> 그래, 전혀가 아닌 것 같은데. 너가 너의 얼굴을 봤어야 해. 자, 다음 걸 보여줄게. 이건 후바부바 껌과 공, 그리고 유니콘이야. 그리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이건 케이크 꼭대기에 있어야 더 멋있을 것 같아. 음, 너무 예쁘다. 음, 뭐가 아직 부족한 것 같은데. 그래. 후바부바 껌으로 케이크를 꾸밀 거야. 음, 정말 근사한걸? 완전 멋있는데? 나 좀 멋있는 듯. 당연히 아니지. 이제 아이스크림 콘 차례야. 이 날카로운 것들은 내 케이크 디자인에 완벽하게 어울려. 이건 케이크 아니라 거의 괴물이야. 뭐? 누가 괴물인진 한번 봐보자고. 어, 아이디어가 생겼는데. 어, 한나, 이마에 뿔이 튀어나온 것 같아. 어, 이게 뭐야? 멋있잖아. 나에겐 핑크색 유니콘이 있어. 이제 나는 그들과 매우 유사해. 이럴 수가. 이제 다음 레이어를 장식할 시간이야. 나는 오레오 쿠키와 사탕 조각을 얻었어. 오, 정말 내 스타일이야. 케이크 측면에 조각을 붙여야겠다. 아, 정말 너무 예쁜 것 같아. 케이크 한 조각을 안 먹는 건 못 참을 것 같아.
음, 너무 맛있어.
음.
음, 한나, 먹어볼래? 아, 아니 고마워. 왠지 해골이 좀 무서워서. 나도 벽을 장식하고 싶지만 뭔가 멋진 곡으로 꼬시고 싶어. 예를 들어 이 딸기. 내 핑크색 케이크 너무 귀여워. 으, 정말 대단해. 자, 이제 오레오가 등장할 거야. 둥글고 평평하며 이 선반에 이성적으로 배치할 수 있어. 그리고 한나에게도 쿠키 하나를 줄게. 아니, 괜찮아. 얜 너무 어두워. 내 핑크 마카롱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들과 함께하면 케이크가 더욱 멋지게 변할 거야. 난 왜 이렇게 일이 잘 풀리는 거지? 내 케이크 더 맛있어. 내 케이크 더 맛있어. 이게 뭐지? 이번엔 뭘까? 이번에는 초콜릿이 엄청 많아. 자, 마지막 레이어를 좀 더 독창적으로 방식적으로 해볼게. 나는 우리의 노력을 합칠 것을 제안해. 동의해. 체스판처럼 보이게 하단 단어에 패턴을 넣어볼게. 매우 귀여운 것 같은데. 우리가 무엇을 했는지 봐. 요리 예술 작품이야. 너무 예쁘다. 글쎄, 케이크가 준비되면 먹을 수 있다는 뜻이야. 우리가 얻은 것을 시험해보자. 음, 너무 맛있다. 케이크와 추잉껌에 특히 멋진 조합이야. 맛있고 시원하게 풍선을 부풀릴 수 있어. 낸시야, 빨리 먹어봐. 그렇게 맛있으려나? 암. 음, 정말 놀라워. 초콜릿 정말 맛있는걸. 오, 그래. 정말 놀라워. 한나, 내 반쪽도 시험해봐. 의심조차 하지 않아. 당연히 먹어봐야지. 음, 이 초콜릿 아이디어는 정말 훌륭해. 너무 맛있는걸? 낸시, 내 것도 먹어볼래? 당연하지. 누가 이런 걸 거절하겠니? 나는 이 핑크색 공을 먹어볼 거야. 와, 너무 맛있는걸? 이 케이크도 너무 맛있는데?
음, 멈출 수 없어. 끊임없이 이 케이크를 먹고 싶어. 음, 딸기 맛을 먹어야겠다. 음, 너무 맛있어. 음. 나의 귀여운 유니콘아, 일로 와. 내가 널 먹어버릴 테니. 한나는 벌써 두 번째 조각을 먹고 있어. 그럼 나도 하나를 더 먹을 수 있다는 건가? 나는 콘과 해골이 있어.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겠지? 음, 너무 맛있어. 너도 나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니? 멈추지 마. 나는 정말 모든 것을 먹어버릴 거야. 맞아. 케이크를 마지막 층까지 통째로 먹어버리자. 음, 너무 맛있어. 이 케이크 없이 내가 어떻게 살았지? 내가 먹어본 것 중 이게 제일 맛있어. 너와 동의해, 친구야. 누가 다이어트 생각을 했을까? 이런 맛은 거부할 수 없어. 먹으면 먹을수록 더 먹고 싶어져. 또다시 너랑 완전히 동의해. 어, 하지만 인정해야 해. 나 너무 많이 먹었어.
와, 이거 정말 걸쭉하네. 하지만 기다려. 이 항아리는 초콜릿으로 만들어진 것 같아. 확인이 필요해. 음, 좋아. 초콜릿으로 만들어졌어. 엄청나. 친구들 분명 봤지? 우와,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있구나. 그래. 나는 너트의 큰 병을 가지고 있어. 빨리 해보고 싶어. 나는 이전에 초콜릿 물건을 본 적이 없어. 그런데 왜 그래? 오, 난 믿기지 않아. 아주 기뻐. 초콜릿을 먹어볼까? 오, 역시 끝내주는데. 샌디, 낸시, 이건 내가 먹어본 것 중 최고야. 그리고 이번에는 확실히 내가 최고야. 와, 왜 이렇게 작은 항아리가 있는 걸까? 좋아, 한번 해볼게. 항아리가 작아도 확실히 맛있을 거야. 음, 역시 맛있어. 이건 케이크야. 건강하고 매우 맛있어. 난 끝인데. 다음은 누구야? 아마 나야. 안 돼, 안 돼, 안 돼. 손 떼, 에단. 이제 내 차례야. 지금 좀 쉬어. 뚜껑을 시험해보고 싶어. 아, 정말 맛있겠다. 내가 초콜릿 누티캡을 먹고 있다는 게 믿겨지지 않아. 이제 항아리 전체를 시험해볼게. 우선 손을 한번 움직이면 항아리가 두 부분으로 나눠질 거야. 역시 정말 놀라워. 얼마나 아름답니? 무려 열 겹의 케이크가 있어. 내부에 무지개층이 있는 케이크야. 엄청나게 맛있어 보여. 역시 정말 맛있다. 빨리 다 먹어버리고 싶어. 우와, 정말 맛있다. 샌디가 정말 맛있게 먹는다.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 하지만 샌디가 다 먹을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데. 빨리 먹어, 어서.
손가락에는 거의 남지 않았어. <laughs> 정말 맛있었어. 아주 최고야. 우와, 이제 내 차례다 드디어. 정말 놀라워. 이 작품에는 무려 백 개의 레이어가 있는 것 같아. 빨리 맛을 평가하고 싶어. 친구들, 이건 정말 최고야. 더 맛있는 걸 먹어본 적도 없다고. 이건 긴 조각이 있어. 믿을 수가 없어. 세로로 먹을게. 이렇게 하면 훨씬 더 편리할 것 같아. 정말 맛있다. 에단, 괜찮아? 저리가 샌디. 이 케이크는 나만을 위한 거야. 계속하자. 꽤 남았는데 몇 입만 더 먹으면 이 거대한 케이크 조각을 다 먹을 수 있을 거야. 휴, 그런데 솔직히 조금 피곤하기도 하다. 우리는 마지막 남은 음식을 먹어야 해. 그리고 나머지 케이크 작업도 빨리 시작해야 해. 얘들아, 이렇게 큰 항아리가 있어서 너무 기뻐. 오랫동안 먹을 수 있고 한 입 먹을 때마다 기가 막히게 부드러운 맛을 느낄 수가 있지. 우와, 얘들아, 나 항아리에 구멍이 난 거 다 먹었어. 호호, 곧 있으면 다 먹을 것 같아. 조금만 기다려줘. 에단, 어떻게 그렇게 너에게 잘 어울리니? 정말 잘 어울린다. 정말 에단, 벌써 과자가... 어, 안 돼, 에단. 너 추락하고 있어. 얘들아, 설탕이 정말 머리에 맴돌았던 게 상관없어. 이 엄청나게 맛있는 케이크를 계속 먹어볼게. 확실히 내 인생 최고의 날이야. 끝내줘. 애들아, 이 고추는 너무 매울 것 같아. 한 번만 터치해도 손가락에 다 타버릴 것 같다고. 오, 안 돼. 도대체 고추가 몇 개야? 열 개란데 해. 얼마나 무서운 일이니. 이거 다 먹으면 불타버릴 거야. 이 모든 것이 사실이라고? 정말 난 꿈꾸는 거 아니니? 고추 백 개를 먹어야 한다는 거 아니야. 난 이걸 할 수 있을까? 난 너무 싫어. 나 지금 패닉에 빠졌어. 샌디, 먼저 먹어. 나? 정말? 어, 정말 싫어. 어떡하지? 오, 정말 맛없다. 어떡해. 이런 맛은 처음이야. 오, 정말 악몽이야. 어떻게 끔찍해. 불이 나고 있어. 내 혀는 불로 만들어진 것 같아. 친구들 도움이 필요해. 고마워. 나의 고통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이제 너야. 뭐? 나? 지금 낸시 차례라고? 좋아, 해볼게. 안 돼. 열 개는 정말 많아. 하지만 해볼 거야. 타버린 순간을 빨리 놓치지 않기 위해 한꺼번에 다 먹어버릴 거야. 얼마나 따끔하니. 정말 악몽이야. 참을 수 없을 정도로 매워. 이게 뭐야? 정말 악몽이다. 어떡하지? 나 좀 도와줘. 입안에 불이 나는 것 같아. 나한테 고추를 줄 거니? 어떻게 감히? 안 돼. 입 전체가 불타오르고 있어. 먹어볼게. 다 먹을 거야. 난 용감하니까 할 수 있어. 오, 안 되겠어. 이렇게 먹다간 죽을 것 같아. 나 좀 도와줘. 후, 이탄, 너 뭐 하는 거야? 네가 나에게 주기만 않았어도 내 기분은 그렇게 나쁘지 않았을 거야. 어떡해, 나 좀 살려줘. 이탄, 널 용서하지 않을 거야. 이제 너나 먹어. 너도 나에게 죄가 있다고 생각해? 좋아, 한번 해보자. 우리는 뭔가를 생각해내야 해. 그렇지. 고추를 다 입에 넣을 수는 있지만 씹지는 마. 그러면 기분이 별로 나쁘지 않을 것 같아. 하지만 그 소녀들은 내 기분이 매우 나쁘다고 믿어야 해. 낸시, 이건 정말 가슴 아픈 일이야. 입 전체가 불타오르고 있어. 어, 믿은 것 같은데? 좋아, 이런 식이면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하하하. 샌디 안녕. 입이 너무 아프고 화끈거려. 넌 전혀 모를 거야. 너 뭐 하는 거야? 우리에게 거짓말을 했어? 어서 다 먹어. 씹으라고. 안 돼. 나도 널 도와줄게. 에단, 미안하지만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어. 오, 어떡해. 나 좀 용서해줘. 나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아. 그만 먹여. 이건 완전 맛도 없고 불쾌해. 언제 끝나? 고추가 아닌 뜨거운 용암을 먹어버리는 느낌이 든다고. 입안의 모든 것들이 완전 불타고 있어. 그게 다야? 마지막 조각이야. 끝. 안 돼. 오, 난 완전히 불타버릴 거야. 얘들아, 기분이 정말 안 좋아. 나는 불을 많이 분출하기 시작할 거야. 그게 다가 아니야. 에휴, 이제 기분이 훨씬 좋아졌어. 어, 낸시, 우리가 해냈어. <laughs> 끝났어. 와, 콜라야. 멋져. 내가 좋아하는 맛있는 거야. 뭐? 에단은 왜 콜라를 더 많이 마셔? 그래, 사실이야. 나는 콜라 열 캔으로 이루어진 탑 전체를 가지고 있어. 비현실적으로 멋져. 샌디, 넌 더 멋진 것 같은데? 좋아, 콜라 백 캔이라는 가장 큰 탑이 있어. 너무 좋은걸? 내가 얼마나 행복한지 보여줄게. 난 너무 기뻐. 에단, 이런 거 본 적 있어? 아니, 낸시 넌 봤어? 아니, 그리고 넌? 오, 내가 마지막이야. 왜냐면 내가 가진 것이 가장 적기 때문이지. 좋아, 콜라를 먹어볼게. 나에겐 단지 한 병밖에 없으니까 열어야 하는데. 그런 항아리를 여는 방법을 전혀 모르겠어. 이것은 나에게 불가능한 일처럼 보여. 어서 해봐. 나는 콜라를 원해. 아, 난 절대 콜라를 마시지 않을 거야. 낸시, 내가 병을 열어줄까? 좋아, 열어봐. 우와, 이게 뭐야. 낸시, 캔을 너무 흔들어서 이렇게 됐잖아. 가져가. 정말? 얼마나 고마운지 아니? 고마워. 거기 남은 거 있어? 아, 한 방울도 남지 않았잖아. 콜라를 먹어본 일도 없어. 더 이상 없는데. 끝났네. 에단, 계속해. 만세. 오래 기다릴 필요 없었어. 열 개나 되는 병이 있는데 열 개가 겁이 나. 휴, 튀지 않아서 좋았어. 시도해보자. 오, 시원하고 맛있어. 너무 많아서 뭔가 생각해낼 수 있을 것 같아. 바로 그거야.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한 번에 모든 캔을 열고 가능한 한 빨리 마셔야겠어. 음, 엄청나게 맛있을 거야.
나처럼 콜라를 좋아하신다면 이렇게 마셔보세요. 좋아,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오, 콜라에서 가스가 나오네. 오, 어떡하지? 멈추지 않아. 미안해. 오, 아픈데. 샌디, 여기 빈 캔이 너무 많은데 샌디 넌 어디에 있어? 과연 쟤는 콜라 열 캔을 모두 마셨을까? 믿을 수가 없어. 정말이야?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봐야 해. 후, 샌디. 들어가야겠다. 친구들, 나한테 코카콜라 풀장이 생겼어. 나는 콜라캔을 모두 수영장에 부었거든. 나는 수영을 할 계획이야. 물 좀 확인해보자. 우와, 가스 음료수는 뭔가 별론데 콜라는 맛있어. 우린 수영장에 앉아있어. 이건 꿈에서만 볼 수 있을 거야. 비현실적으로 멋져. 이제 빨대를 가지고 마셔볼게. 정말 시원하고 맛있어.